대표실에서 단식 농성을 하면서 한상근 위원장 석방과 그다음에 본인의 수배 해제 등을 요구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청와대 분수대 앞에는 오늘로 팔 일째 이석기 의원의 누님께서 노숙 농성을 하고 계십니다. 지난 한 칠월 달부터 일 인 시위를 진행을 하시다가 지난주 월요일부터는 이십사 시간 노숙 농성을 하고 계시고 육십 대 중반의 여성의 몸임에도 불구하고 의자에 앉아서 밤을 지새고 비닐으로 몸을 감고 이 엄동설한을 견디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개혁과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서 응원도 하고 있고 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박근혜 정권에 의해서 부당하게 탄압을 받고 있는 억울한 징역살이를 하고 있는 구속자들과 그 가족들은 본인들이 하루, 하루라도 빨리 사회로 또 가족들 품으로 돌아올 수 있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고, 팔월 십오일 팔일오 특사 때도 시간이 촉박하다는 이유로 특사가 없, 없음에도 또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추석 명절에도 기다리고, 그리고 이제 성탄절에는 또 가족들 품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하고 크게 기대를 갖고 있지만 아직까지 문재인 정부는 아무 얘기도 없고 현실적으로 이번 성탄절 특사 또한 어려울 것 같습니다. 더 이상 기대를 갖고 마냥 쳐다만 보고 기다리기에는 그 가족들의 아픔과 그 가족들의 바람이 행동을 불러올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추석 전에 우리 천주교 김희중 대주교님을 비롯한 육 대 종단 지도자들께서 이번 추석에는 양심수들이 가족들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해달라고 문재인 대통령에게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칠 대 종단 지도자들이 직접 청와대에 들어가서 문재인 대통령 앞에서 이번 성탄절 특사에는 연내로 구속자들이 전원 가족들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대통령이 결단해 주실 것을 또한 간곡히 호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뭐 민생사범 위주로 사면을 한다고 하면서 박근혜 정권에 의해서 가장 탄압을 받고 모진 시련을 겪었던 사람들에 대해서는 사면에 대해서 가타부타 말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지금 이 땅에 양심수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아무런 언급이 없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정권이 바뀌고 박근혜 정권의 악정으로, 악정이 심판을 받은 이때 그 정권에 의해서 탄압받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감옥문을 열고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는 것이 지극한 상식임에도 불구하고 죄가 없는 사람들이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의 석방에는 아무런 언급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죄가 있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민생사범이라는 간판을 씌워서 사면을 운운하고 있습니다. 죄가 없는 사람이 먼저 나오는 것이 순서고 부당하게 탄압받는 사람들의 명예가 회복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양심수 석방 문제에 또 가장 어두운 곳에서 힘들게 이 시련의 시기를 견뎌나가고 있는 구속자들과 그 가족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신 우리 천주교 그리고 많은 종교 지도자들과 그리고 신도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직도 해결되지 못한 문제가 있어서 다시 한 번 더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이 엄동설한이 가기 전에, 이 추위가 가기 전에 우리 단식 농성하는 이영주 사무총장, 그리고 청와대에서 노숙농성하는 우리 이석기 의원의 누님, 그리고 감옥에 있는 열아홉 명의 모든 양심수들, 그분들이 이 고통을 털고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도록, 비정상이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고 그리고 그날을 위해서 함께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